벌써 여름이 지나갔습니다. <laughs> 엊그저께 처서였죠.
초소만 지나가면 원래 추워요.
예, 예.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데 나, 낮에는 굉장히 곡식이더라고 따가워요, 따가워. <laughs> 이게. 그 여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휴가는 갔다 오셨어요? <laughs> 예. 그 앞 시간에 어, 동적인 공부를 하셨죠, 그죠?
예.
예.
움직이고.
예, 동적인 공부를 했으니까 이제 정적인 공부를 좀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지금 모든 것이 배우고 있는 것은 결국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배우는 것이잖아요, 그죠?
예.
음. 그래서 어, 결국은 이제 어, 모든 어떤 것들은 생명체, 어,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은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은 결국은 건강하게 그리고 성장하기 위해서 음, 그, 거기에 맞춰서 이제 거기에 맞는 공부라든가 절차를 이제 밟는 중인데, 그러다 보니까 발효건강차를 배우는 이유도 어, 건강하게 재미있게 오래 살기 위함에서 어, 배우는 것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이론도 중요하지만은 실질적인 어떤 건강을 추구하고 그것을 갖다가 몸으로 습득을 하고 그러면서 그걸 갖다가 응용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건강차를 만들어서 어, 먹는 이유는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 절대적이다 하는 바람에서 지금은 이제 어, 동적인 것을 하셨잖아요, 그죠? 음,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제가 이제 정적인 것을 하려고 어, 지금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아, 정적인 것에 들어가는데 가장 기본적인 부분은 음?
초소장 되나?
지금 명상 음악을 한번 들어볼까요? 자, 눈을 뜨시고요.
아우, 소리가 너무 커.
이게 지금 어떤 음악이냐 하게 되면 아침을 시작하는 명상 음악이에요. 살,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아침, 봄이라고 하는 원리들도 있, 있잖아요. 그죠? 출발. 어, 그런 원리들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명상 음악. 그러니까 어, 오전을 넘어서 오후로 넘어가기 직전 내 어떤 그 하루의 일과를 보게 되면 이제 아, 아침에 일어나서 들었고, 첫 번째 거, 두 번째는 해가 뜨는 상황에서 이제 들었고, 그것은 이제 점심을 넘어가기 이전에 어, 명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어, 그 다음에 기분이 아주 좋은.
어떻게 편안하시죠?
네.
지금 천국에 갔다 오신 거예요.
아유,
<laughs> 그 다음에 오점까지 보실까요? 지금 이거는 어떤 소리인지 아세요?
바다 파도 소리 아니.
바다? 파도?
그 날개
비가 오면서 파도 소리.
신나는
<laughs> 예. 지금 이때까지 들은 것을 잘 기억을 하셔가지고 그 음악 중에 나는 어떤 것이 조금 더 편안하고 조금 더 마음이 가는가를 한번 잘 기억을 해주세요. 음.
눈 좀 떠보세요. 그 느낌을 한번 어떤 음악이 제일 마음에 가는지 한 두세 사람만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저는 첫 번째 음악이 엄청 새벽을 깨우는 했잖아요. 굉장히 명쾌했고, 세 번째 그 폭포수 떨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피아노로 반주했다라는데 이렇게 그 높낮이가 그 삶의 균형이 아니었나 싶어요.
예.
근데 지금 마지막 이거는 좀 정글? <laughs> 정글에서
지금 굉장히 젊게 사시는 거예요.
저거요?
예, 마음이 젊은 거예요. 어, 그러면서 <laughs>
아이고, 대단한 감상이었습니다.
지금, 지금 청춘인 거예요, 청춘. 마음은 청춘.
그리고 아가씨가 오지.
<laughs> 예.
할머니가 무슨 아가씨요.
그래서, 어, 명상을 한다고 하더라도 내게 맞는 명상이 있어요. 음, 음. 이게, 어, 체질, 먹는 그 음식에도 체질이 있듯이 내 소리에도, 어, 귀의 소리에도 내게 맞는 것들이 있어요. 음, 음. 그것을 어떻게 잘 알고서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질적인 부분이 이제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다가 잘, 그거는 이제 인생의 또 그런 시기도 와 있는 것 같고. 어. 그래서, 어, 내가 나도 모르게 듣기 좋은 소리가 있고 듣기 싫은 소리가 있잖아요. 그죠? 똑같은 말이라도. 음, 음. 그러면 그것은 내가 처해져 있는 여건에 따라서 어, 그것들이 일어나는 현상들이죠. 그죠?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갖다가 습관에서 일어나는데 그 부분을 갖다가 어, 긍정적인 부분으로 다듬는 방법적인 부분이 결국은 명상이라든가 수행이라든가 이런 거에 이제 에, 관여를 받는 거죠. 그죠? 음. 또 한 분.
똑같은 얘기예요. 처음에 나온 것은 맑은 소리에 새 소리가 나오고 하니까 이게 이제 듣기가 좋았던 거고.
네. 음.
두 번, 세 번째인가 그는 폭포 소리.
그게 첫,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소리하고
예, 예, 예. 음.
바다가 좋아요.
음, 마지막은 막 마지막은 안 좋은 것 같고 두 번째, 세 번째 괜찮은
파도 소리가 엄청 난 실랑하기가 싫더라고.
그 희망적인 부분을 어, 생각하고 하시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것 같아요. 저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처해진 여건들을 갖다가 좀 희망으로 보고, 어, 풀어가려고 하고 긍정적인 부분을 갖다가 만드시려고 하고 이런.